해운대 대우마리나 아파트 백이 동 팔백일 호 경매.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십일만 이천오백일입니다. 입지는 해원초 인근에 있고 동백역 요트 경기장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가까워 실수요와 투자 수요 모두 탄탄한 지역입니다. 시세는 최근 실거래가 구억 중반에서 십억 초반, 매물 호가는 십일억에서 십이억까지 형성돼 있습니다. 이 물건의 핵심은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 사억 원인데요. 전입 확정 임차권 등기까지 되어 있는 강한 권리입니다. 하지만 결론은 간단합니다. 낙찰가가 사억 이상이면 임차인 보증금은 전액 배당되기 때문에 매수인이 인수할 금액은 단 일 원도 없습니다. 사억 미만 낙찰 시에만 부족분을 인수하지만 이 단지 시세를 보면 그런 경우는 현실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즉, 구조만 제대로 이해하면 권리 리스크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안전한 물건입니다.